자, 우리 앞에서 배운 내용 연습 문제, 우리 시험 문제로 어떻게 출제가 되는지 간단하게 보고 매출채권 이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 책 67페이지 연습문제 9번. 다음 중 현금 및 현금성 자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먼저 풀어보시고 저랑 같이 풀이해요. 그래서 현금성 자산 관련된 문제는 보통 이런 유형들로 많이 나와요. 현금성 자산이 아닌 것들. 자, 동그라미 1번 타인 발행 수표 등 통화대용증권. 예, 통화대용증권이니 현금성 자산이죠. 2번 당좌예금 맞고, 3번 2014년 11월 1일 취득하였으나 상환일이 2015년 3월 1일. 현금 및 현금성 자산 판단할 때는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만기 3개월, 3개월 이내에 만기가 도래하는지. 이거 가지고 장난 많이 치니까. 자, 3번 보시면 상환일이 3월 1일이니 만기 3개월 넘어가죠. 그러니 얘는 현금성 자산으로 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되셨죠? 네 번째, 취득 당시 만기가 3개월 이내에 도래하는 채권. 맞는 말이고 해서 여기서는 3개월만 기억해 주시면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다라는 거예요. 자, 다음 12번 유가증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동그라미 1. 유가증권은 증권의 종류에 따라 지분증권과 채무증권으로 분류된다. 수업 시간에 말씀드렸죠. 그래서 주식도 있지만 내가 돈 빌려준 증서, 채무증서, 유가증권 가능하다라는 거. 동그라미 2. 단기매매증권과 매도가능증권은 지분증권으로 분류할 수 있으나 만기보유증권은 지분증권으로 분류할 수 없다. 즉 만기보유증권은 채무증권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얘는 제 앞에 설명 안 드리진 않았는데 그냥 이렇구나 이 문제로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만기보유증권은 채무증권으로만 가능하다라는 거. 3번 보고기간 종료일로부터 1년 이내에 만기가 도래하는 만기보유증권의 경우 유동자산으로 재분류하여야 하므로 단기매매증권으로 이름 바꿔라. 아니다. 만기보유증권이란 이름을 바꾸는 게 아니라 그냥 분류만 다르게 한다라는 거예요. 비유동에서 유동으로. 너의 이름을 바꾸지 말고 그냥 네 위치만 바꿔라. 비유동에서 유동으로. 틀린 말이에요. 이름을 변경하는 게 아니라 유동과 비유동 여부를 구분해라. 이 차이라는 거. 이름을 바꿀 수는 없다라는 거. 4번 단기매매증권은 주로 단기간 내에 매매 차익을 목적으로 취득한 유가증권을 말한다. 단기매매증권의 의의죠. 아까 말씀드렸죠. 이런 식으로 단기매매증권의 의의도 한 문장 정도는 문제 보기로 출제가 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자, 19페이지 이제 매출채권 19페이지에 양가로 5번 매출채권 볼게요. 매출채권이란 밑줄 기업의 주된 영업활동 과정, 주된 영업활동 과정에서 우리가 재화나 용역을 제공하고 받을 돈이 생긴 거야. 주된 영업활동 과정. 예를 들면 삼성전자면 핸드폰을 팔고 받을 돈이 생겼다. 그러면 이 받을 돈에 대한 이름 뭘로 할 거냐? 외상 매출금 또는 받을 어음으로 구분하겠다라는 거. 수익 창출 활동으로부터 발생된 채권, 즉 받을 돈인데 우리 재무제표나 재무상태표에 받을 돈이라고 쓰면 좀 없어 보이잖아요. 그러니 이름을 외상매출금이나 받을 어음으로 좀 있어 보이게 쓰겠다라는 거. 여기서 중요한 부분, 주된 영업활동 과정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된 영업활동 과정에서 발생된 거냐 아니면 그 외에서 발생이 된 거냐에 따라 외상매출금 또는 미수금으로 구분이 되겠다라는 거예요. 영업활동과 관련이 돼서 받을 돈이면 외상매출금, 그 외 받을 돈이면 미수금. 예를 들면 삼성전자에서 핸드폰을 팔고 받을 돈이 생기면 외상매출금. 삼성전자에서 우리 이제 배달을 목적으로 자동차를 샀어. 그러다가 중고로 우리는 자동차를 팔았어. 그러면 우리는 자동차 판매 회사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자동차를 팔고 받을 돈이 생겼으면 그거는 미수금이라는 거예요. 만약에 현대 자동차에서 자동차를 팔고 받을 돈이 생겼다 라고 하면 걔는 뭐야? 그렇죠. 얘네들은 주된 영업활동이 자동차 판매니까 외상 매출금이겠지. 되셨죠? 해서 회계처리를 같이 알아보면 LM 자동차는 주문정의 자동차를 4,000원에 판매하고 받을 돈이 생겼다 하면 차변에 뭐가 오는지 대변에 뭐가 오는지 한번 보시겠다. LM 자동차는 자동차 판매 회사야. 자동차 판매 회사에서 자동차를 판매하고 받을 돈이 생겼다. 그럼 이름 뭐? 받을 돈? 외상 매출금 쓰겠다라는 거예요. 외상 매출금 자산의 증가니까 어디? 기분 좋으니 차변. 해서 외상 매출금 받을 돈이 생겼으니 기분 좋다. 자산의 증가 4,000원. 자산의 증가로서 차변에 오고, 그러면서 대변에 우리 물건 팔았죠. 자동차 팔았으니까 우리 회사의 매출이 발생이 됐겠지. 매출 발생, 수익의 증가, 수익과 비용은 기분 나쁘면 차변, 기분 좋으면 대변, 변태적이니까. 해서 수익의 증가 대변으로 오고 얘 이름 매출로 하겠다. 금액 4,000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이름 외상 매출금 쓰겠다라는 거. 이와 반대로 아래 주식회사 LM은행은 은행이에요. 은행에서 사용하던 자동차를 주식회사 문정에 판매하였다. 그리고 받을 돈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돈 아직 안 받았다. 그러면 은행은 자동차 판매가 주 영업활동인가요? 아니죠. 그런데 자동차를 팔고 받을 돈이 생겼으면 얘는 이름 뭐로 하겠다? 미수금으로 하겠다라는 거예요.
받을 돈. 회계 처리해보면 차변과 대변. 차변에 뭐 받을 돈 생겼으니까 받을 돈 자산의 증가. 그런데 얘 이름 뭘로 하겠다? 미수금으로 하겠다라는 거. 외상 매출금이 아니라 미수금 자산의 증가로 처리하겠다. 금액 4,000원. 그러면서 대변에 우리가 가지고 있던 자동차 자산이 감소하니 자산의 감소를 처리해야겠죠. 예, 차량 운반구라는 자산을 없애주고, 우리 회사의 차량 운반구라는 자산을 없애주고, 얘는 자산의 감소 금액 4,000원. 얘는 지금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얘 받을 돈에 대한 이름을 배우는 거니까 해서 받을 돈에 대한 이름, 미수금, 외상 매출금으로 구분을 지어준다. 얘는 영업활동과 관련이 됐느냐 안 됐느냐에 따라 차이를 구분한다 라는 것까지 기억해 주시고, 자, 두 번째 외상 매출금 말고 받을어음. 받을어음도 동일해요. 얘도 우리가 물건을 팔고 주된 영업활동과 관련돼서 물건을 팔고 받을 돈인데 이제 어음으로 받은 거예요. 어음. 화면 보시면 어음이란 내가 지금 당장 돈이 없어. 대신 나중에 줄게. 그럼 못 믿겠어? 그럼 내가 증서 하나 써줄게. 이거 증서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이거 가지고 오면 내가 돈 줄게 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언제 지급할지, 지급기일, 지급지 어디서 줄지, 그리고 금액 얼마, 할인 매출액 얼마 나온 증서가 어음이라는 거예요. 자, 내용 보시면 어음이란 일반적인 상거래에서 일정 기일 내에 지급하겠다고 약속하는 증서예요. 약속하는 증서. 동일하게 일반적인 상거래라는 거예요. 즉 주된 영업활동과 관련이 돼서. 예전에 그런 소리가 있더라고요. 박지성 선수 알죠? 축구선수. 그래서 2002년 월드컵이 끝난 후에 박지성에 대한 가치가 많이 올라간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국내 구단에서 박지성한테 이 어음 중에 금액을, 지성아, 네가 받고 싶은 금액 적어라. 이게 백지어음이에요. 어마어마한 거죠. 네가 받고 싶은 금액 적어서 가지고 와. 그만큼 박지성에 대한 가치가 많았다는 건데, 여러분들도 이제 이런 대우를 받을 수 있게끔 뭔가 노력도 하고, 그래서 우리 공부도 하는 거고, 그렇죠.
어마어마하겠죠. 근데 그런데도 유럽을 간 것이니까 박지성 선수도 좀 판단이 대단한 것 같아요. 어쨌건 우리는 받을 어음을 그래서 취득할 때 어떻게 회계 처리할지, 받을 어음 가지고 있다가 다른 사람한테 줄 수도 있고 여러 경우가 발생이 되거든요. 어음과 관련된 여러 거래를 한번 보겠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책 20페이지 어음의 배서. 배서란 뭐냐? 이제 내가 상대방한테 우리가 물건을 팔고 어음을 받았죠. 이 어음을 누군가에게 주는 거야. 양도라고 보시면 되세요. 어음의 양도. 그러면 이 양도하는 과정에서도 여러 구분이 지어지는데 하나하나 보겠다라는 거. 추심 위임 배서. 추심 위임 배서란 간단하게 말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어음이 있어. 이거 상대방이 언제 언제 가지고 오면, 이거 어음 가지고 오면 돈 줄게 라고 나한테 발행해 준 거잖아요. 그런데 내가 상대방한테 돈 달라고 할 여력이 좀 없는 거야. 그래서 은행한테, 은행아, 내가 이거 어음 있는데 네가 좀 대신 좀 받아줄래? 돈 좀 대신 받아줘. 대신 내가 수수료 조금 줄게. 이게 추심 위임 배서라는 거예요. 권리는 나한테 있지만 돈 받아달라는 부탁을 하는 거야. 어디에? 은행한테 해서 거래은행에 대금 추심, 즉 돈 달라는 얘기를 의뢰하는 경우에요. 해서 추심 위임 배서는 어음에 대한 어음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 어음은 내가 가지고 있지만 은행한테 일정한 수수료를 주고 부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밑줄 지급 수수료 회계 처리만 하면 된다. 어음이 소멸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채권이 소멸되는 것이 아니므로 회계 처리하지 않고 지급 수수료, 우리가 은행한테 주는 수수료만큼만 회계 처리를 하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보시면 은행아, 네가 이 어음 가지고 있다가 A한테 가서 돈 좀 달라고 해. 내가 그러면 수수료 5,000원 줄게. 되셨죠? 그러면 대변에 우리 현금 5,000원 감소했을 테니까 자산의 감소 현금 오면서 5,000원 줄 테니까 받아줘 하면서 비용이 발생이 됐겠지. 비용의 증가, 이 비용 지급 수수료.
해서 추심 위임 배서와 관련된 회계 처리는 이것만 있다라는 거예요. 어음의 증가 감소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 한 번 더 보시고 문제에서 나올 법한 부분이에요. 추심 위임 배서는 어음의 감소가 일어나므로 어음의 자산의 감소 회계 처리를 하여야 한다. OX. 다시 추심 위임 배서는 어음의 감소가 일어나니 자산의 감소 회계 처리를 해야 한다. X죠. 어음의 증가는 일어나지 않고 증감 발생하지 않고 단순 수수료 발생만 되니 수수료와 관련된 회계 처리만 하면 된다라는 거. 자, 배서 양도. 추심 위임 배서와 달리 배서 양도는 아예 내 어음을 상대방한테 넘기는 거예요. 해서 어음의 증가 또는 어음의 감소 일어나겠죠. 그럼 관련된 회계 처리. 만기일이 되기 전에 어음상의 권리를 타인에게 양도하는 것을 의미하므로 소유권이 이전된다. 소유권이 이전됨으로 관련된 회계처리를 소멸 회계처리를 해야 한다라는 거 밑줄 치시고, 해서 추심 위임 배서와 다르죠. 중요한 건 타인이라는 거예요. 타인에게. 금융기관이 아닌 타인에게 양도하는 것을 어음 배서라고 해요. 어떤 경우냐면 내가 물건을 팔았어 해서 A한테 어음을 받았어. 그런데 나중에 내가 B한테 물건 살 일이 있네. 근데 줄 돈이 없어. 그럼 A한테 물건을 판매하고 어음을 받았다. 어음 수령했는데 나중에 B한테 물건을 구매했어. 근데 줄 돈이 없네. 그러면 A한테 받은 어음으로 B한테 주는 거죠. 이게 어음의 양도, 어음 배서라고 해요. 증서니까 이거 가지고 주고받을 수도 있겠죠. 자, 이와 달리 어음 할인. 어음 할인은 어음 배서와 동일해요. 다만 상대방이 누구냐에 따라 다른 거예요. 어음 배서는 타인이지만 어음 할인은 만기일 되기 전에 자금을 얻을 목적으로 은행한테 파는 거야. 은행, 기타 금융기관에 어음을 양도하는 것을 어음 할인이라고 그래요. 즉, 내가 A한테 받은 어음이 있어. 근데 내가 가지고 있기에는 약간 불안해. A가 나중에 돈 못 줄 것 같아. 그러니 미리 은행한테 주는 거예요. 은행아, 너 이거 조금 할인해서 줄 테니까 네가 살래? 해서 은행한테 파는 걸 말해요. 어음을. 내가 어음 가지고 있으면 불안하니까 그 전에 은행한테 미리 파는 거죠.
그래서 금융기관한테 어음을 파는 것은 어음 할인, 일반 타인에게 어음을 양도하는 것은 배서 양도 구분 지어주시면 될 것 같고, 우리 예제 문제 4번 어음의 배서 21페이지 같이 보면서 어음의 배서, 추심이민 배서 관련 회계처리 어떻게 일어나는지 같이 보실게요. 자, 양가로 1번 X1년 4월 2일 주식회사 문정에게 제품 50만 원을 판매하고 대금은 주식회사 문정이 발행한 어음으로 지급받았다. 이제 중요한 부분 하나 더 설명할 거예요. 이제 거래처가 상대방이 누구냐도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주식회사 문정에게 제품을 팔고 제품 팔고 주식회사 문정이 발행한 어음으로 받았다. 자, 회계처리 해보면 우선 받을 돈 생겼죠? 물건 팔고 받을 돈 대신 어음으로 받았으니까 뭐다? 받을 어음이다. 받을 어음 자산의 증가, 어디 차변. 받을 어음 나중에 받을 어음이다. 자산의 증가로 차변, 금액 50만원 하면서 우리 물건 팔았으니까 매출 발생됐겠죠? 수익의 증가, 어디? 수익과 비용은 변태적이라 기분 좋으면 대변. 수익의 증가로 대변에 오는데 얘 이름 제품을 판매하고 발생된 매출, 제품 매출. 상품을 판매하고 발생된 매출은 상품 매출 구분 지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제품 매출 수익의 증가로 대변 맞다. 그런데 이제부터 중요한 게 우리 실무에서도 좀 중요한 부분이에요. 받을 어음인데 누구 거냐? 얘 주식회사 문정 거다라고 실무에서도 설명을 드릴 건데 받을 어음과 연결해서 거래처를 등록을 해줘야 돼요. 거래처를 연결해서 이 어음이 누가 발행한 것인지 내가 판단이 돼야겠죠. 그래서 기록도 받을 어음, 아 이거 문정 거구나 라고 같이 연결해서 기록해 주자라는 거예요. 자, 양가로 2번 X1년 6월 10일 날 주 세무에게 상품 15만 원을 매입하면서 대금은 주 문정으로부터 받은 어음을 배서 양도하였다. 즉 아까 설명드렸던 거, 물건 우리 팔면서 어음 받은 거 있다. 문정한테 받은 거 있는데 세무한테 물건 사면서 내가 줄 돈이 없는 거야. 그러면 이 중에 일부 내가 받은 어음 중 일부를 주겠다라는 거예요. 이게 어음의 배서 양도 되셨죠? 그럼 회계 처리 어떻게 할 거냐?
내가 가지고 있던 어음 자산의 감소가 일어나겠지. 얼마? 15만 원. 누구한테 받은 거? 주식회사 문정한테 받은 거. 문정한테 받은 금액 중 자산의 감소 받을 어음 대변 자산의 감소 금액 15만 원 일어나면서 우리 상품 샀다. 그러면 상품이란 자산이 증가했겠지. 자산의 증가 어디? 차변. 자산의 증가 기분 좋으니까 차변 금액 15만 원 해서 없애줄 때도 받을 어음 누구한테 받을 어음이다? 그래요. 주식회사 문정한테 받은 거잖아. 그러니 주식회사 문정 연결시켜줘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우리 총 50만 원짜리 받을 어음 있었는데 이 중에 15만 원 썼다. 그럼 이 상태로 주식회사 문정한테 받을 어음 얼마 남아있다? 35만 원 남아있다라고 기록이 된다는 거예요. 되셨죠? 그래서 거래처를 기억해 주시는 게 하나의 키포인트라는 거예요. 자, 3번. X1년 7월 24일 날 주 문정으로부터 받은 어음 잔액 받을 어음 얼마? 35만 원 잔액 남아있는데 만기가 되어 추심수수료 10,000원을 제외한 34만 원이 보통예금으로 입금되었다. 자, 책 보시고 답안지 같이 보세요. X1년 7월 24일 받을 어음 주면서 이제 돈 들어온 거야. 만기가 돼서 야, 나 이거 어음 가지고 있는 거 이제 돈 줘 라고 해서 거래처에서 돈이 들어온 거예요. 자, 차변에 돈 들어왔으니까 보통예금 증가했겠죠. 자산의 증가 어디? 차변. 보통예금 34만 원 들어왔고 우리 어음 얼마짜리 남아있었어요? 35만 원. 그쵸? 그러면 어음 없애줘야겠지. 자산의 감소 얼마? 35만 원. 얘 어디 거? 주식회사 문정 거. 얘 자산의 감소로 대변해 왔고, 그럼 대차 차익 발생되죠. 10,000원. 이거보다 10,000원만큼 지급 수수료 발생이 됐다. 돈 달라고 한 수수료 발생이 돼서 별도의 비용의 증가, 비용의 증가면 기분 나쁘니 차변 되셨죠? 4번 X1년 10월 25일 자금 부족으로 인해 주 효주로부터 받은 어음을 우리은행에 할인하고 할인료 2,000원 수수료 1,000원을 제외한 나머지 97,000원이 보통예금으로 입금됐다. 얘 뭐예요? 이게 무슨 거래야?
은행에 어음 할인한 거잖아. 어음을 팔았는데 상대방이 누구다? 우리 은행, 은행이다라는 거. 그러면 얘는 뭐다? 어음 할인이다라는 거예요. 자, 차변. 어찌 되었건 어음은 팔았으니 어음이 감소하겠지. 누구한테 받은 거예요? 주식회사 효주로 받은 거. 이제 누구한테 받은 건지 기억하시라고 했죠. 그래서 받을 어음이라는 자산이 감소하는데 얼마? 10만원. 10만원짜리인데 누구한테 받은 거다? 주식회사 효주한테 받은 거다. 자산의 감소로 대변. 그러면서 수수료 제외하고 97,000원이 들어왔으니 보통예금 자산의 증가 어디? 그렇죠. 차변. 보통예금 자산의 증가 97,000원 오면서 나머지 차익 3,000원은 뭐다? 3,000원. 지급수수료다 라고 하면 틀린 거예요. 이 부분 별표. 4번 문제는 좀 다른 게 있다라는 거. 자, 3,000원 중에 할인료로 2,000원, 수수료 1,000원. 그러면 3,000원 모두 지급수수료 비용이 아니라 1,000원은 지급수수료인데 지급수수료 비용 1,000원인데 나머지 2,000원은 이름 뭘로 할 거냐? 어음 팔면서 내가 2,000원 손실 본 거야. 할인. 그러면 2,000원 깎아준 거예요. 그럼 내가 가지고 있던 채권, 받으러 매출 채권 처분하면서 이제 손실 발생된 거야. 어찌됐 깎아준 것도 어찌 보면 손실이죠. 그러니 얘 이름 2,000원 이름 뭐로 할 거냐? 매출 채권 처분 손실. 어음, 즉 매출 채권을 처분하면서 발생된 손실이다라는 거예요. 1,000원은 수수료가 맞지만 2,000원은 깎아준 거니까 내가 갖고 있던 채권 처분하면서 발생된 손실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2,000원은 지급 수수료가 아니라 뭐다? 매출 채권 처분 손실로 이름을 달리하자라는 거예요. 되셨죠? 그래서 처분 손실도 비용의 증가로 차변해 왔다라는 것까지 기억해 주시고. 되셨나요? 이건 어음의 배서, 추심, 어음 할인, 얘는 회계처리 중요하니까 기억해 주시고. 네, 되셨죠? 저희 5분만 쉬었다가 더 이어서 진행할게요.